소고기 넣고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거 아주 밑반찬으로도 맛있고 아주 훌륭합니다. 다 됐어요. 재료가?
우리 더 그 막 무슨 그 채널, 요리 채널 같아.
이번에는 이제 날씨도 덥고 해서 반찬 하시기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고추장을 소고기 넣고 이렇게 볶을 거예요. 이렇게 볶아 놓으면 한여름에 찬물에 말아서 드셔도 좋고 비벼 먹어도 좋고, 이것도 어찌 보면 밑반찬이거든요. 그래서 고추장 밑반찬.
고추장 밑반찬.
다진 마늘 넣고, 이 다진 쇠고기예요 이게. 그래서 소고기부터 볶아. 어느 정도 익힌 다음에 고추장을 넣어야 돼. 이렇게 넣고. 그래서 고기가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볶아줍니다. 소고기가 없으신 분들은 돼지고기 다짐육으로 해도 괜찮아요. 고추장 들어가니까. <laughs> 이렇게 달달 볶아놓으면 맛있지. 어제가 제 생일인데 <laughs> 아들이 커뮤니티 다 공개를 해가지고 <laughs> 많은 구독자님들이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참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그 댓글, 그 소중한 댓글이라 다 읽어볼 거예요. 어제 저녁에는 피곤해서 읽다가 잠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천천히 다 읽어볼게요. 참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밥 먹다 깜짝 놀랐지.
<laughs> 깜짝 놀랐지. 왜 우리 생일, 엄마 생일 어떻게 알아? 엄마 그랬잖아요. <laughs> 커뮤니티에 올린지도 모르고. <laughs> 불을 조금만 올려야 돼. 처음에는 불을 조금 세게 끓을 때까지.
그 나이를 내가 만 나이로 해서 58년 개띠
예, 한 살. 그래서 <laughs> 한 살 줄였네. <laughs> 예.
57년 애기인데.
<laughs> 나이 줄이면 좋지 뭐. 나이 먹는 거 죽겠는데 지금. 예.
여기에 뭐 맛술, 물, 거기는 우리 고추장은 조금 묽은 편이지 많이 묵지는 않지만, 되직한 고추장은 너무 되직하다 싶으면 맛술 한 수저 정도 넣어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 고추장이 끓으면 이렇게 묽어져서 웬만하면 그냥 볶으셔도 괜찮아요.
코팅팬 아니면 못하겠다.
코팅팬 아니면 안 돼. 타. 예전에는 이렇게 소고기 넣고 고추장을 안 볶았어. 근데 이렇게 고급스럽게 고추장을 넣고 소고기를 넣고 볶아. 멸치 넣고도 고추장 볶아갖고 도시락 반찬이 아주 단골 반찬이었지.
<laughs>
다음에는 멸치 넣고 한번 볶아볼까?
그래.
<laughs> 엄마 추억의 이 도시락 반찬.
옛날, 음,
아니 그것도 맛있어. 멸치가 꼰덕꼰덕하니 고추장 속에 들어서 맛있더라.
꼰덕꼰덕해.
장 속에 들어서.
음,
지금은 이렇게 막 묵잖아. 식으면 또 데어져. 이 수분이 증발되면. 왜 이렇게 자주 졌냐면 튀어. 튀어서 어쩔 수가 없어. 자주 졌어야지. 화상 입어 잘못하면. 이제 날도 더웠고 해서 음식 하시기 이제 힘든 계절이 돌아왔네요. 날은 더웠고. 이것도 하나의 밑반찬이니까 만들어 놓고서 냉장고에다 넣고서 그냥 찬물에 말아서 그냥 고추 찍어서 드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비벼 드셔도 되고 맛있지. 지금 이제 꿀을 넣고서 좀 달달해야 좀 맛있으니까. 꿀이 이게 두 수저예요.
오래 꿀.
올해 아카시아 꿀. 꿀 넣은 게 또 확 묽어졌지? 꿀을 넣고 끓이면 이게 꿀의 효능이 떨어지는데, 이렇게 끓이는 요리에는 어쩔 수가 없어. 그냥 넣어야지. <laughs> 설탕보다는 낫겠지 하고 넣는 거지.
단맛 많이 나는데.
네. 지금 엄청 묽으지?
음.
식으면 데워져. 수분 다 증발돼. 그래서 다 됐어. 이제 그만해도 돼. 소고기 넣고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거 아주 밑반찬으로도 맛있고 아주 훌륭합니다. 다 됐어요. 끝. 얼른 끄야겠네. 튀어매겨.